이제 지난 시간에는 사 강 시간에는 이제 수리아 A를 익혔죠. 수리아 A를 익히면서 six fundal 여섯 가지 기본 자세를 익혔다면 오늘은 여섯 가지 동작 중에서 cooling 자세, 우리 A보다는 비냐사가 B는 세 개가 더 추가가 된다고 했었죠. A에는 한 번 등장한다면 이제 B에는 전사 자세가 추가됨으로써 그것이 세 번이 등장해요. 짜뚜랑가 업독 견상이. 그래서 어 조금 더 열을 식혀주는 파도 우따나 자세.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막 flow 막 급하게 하고 막 앉느라고 파도 우따나 자세를 아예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파도 우따나 자세가 A부터 D까지 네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하죠. 요거를 좀 밴드를 통해서 자세하게 익혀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A 할 때는 로미로미 flow로 조금 더 열감을 올린다면 요 시간에는 우리가 타파스 flow 밴드를 가지고 조금 더 타파스 flow로 열감을 익히죠. 그래서 저희가 삼월 달에는 어, 내가 내게 좋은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있어야 된다라는 주제를 나누면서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라는 곡에 맞춰서 타파스 flow를 진행했다면 오늘은 어, 저희가 이제 이월달 절대 기도의 비밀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도로시의 그 발구르는 그런 촉매가 표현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Can't take my eyes off you 하면서 이렇게 발 뒤꿈치를 굴렀던 게 생각이 나서 오늘은 이, 어, 이 오즈의 마법사의 영향을, 영감을 받았다는 영화 위키드 오에스티 뮤지컬 곡으로 제가 오늘은 노래를 선정해봤어요. 그래서 뮤지컬 곡은 그냥 음악과 다르게 연기를 가미해서 부르기 때문에 좀 박자가 박자가 좀 맞추기가 조금 난해해서 이 곡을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오늘 이제 책의 제, 책의 주제가 그 오자스의 힘, 어, 사람이 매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가 이제 언급이 되고 있어서 popular, 인기 있는 사람, 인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돼 라는 노래 가사를 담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Popular라는 곡에 맞춰서 타파스 flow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위키드에는 두 명의 마녀가 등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영화를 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글린다라는 마녀가 Popular라는 곡을 불렀다면 엘파바라는 마녀는 Defying이라는 노래를 불렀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 flow 곡으로 사바아사나 할 때 좀 쉬죠. 근데 Popular는 너무 통통 튀는 노래여서 Popular로 쉬면은 안전한 휴식이 잘 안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Defying이라는 곡으로, 나는 어, 이제 defying 하면은 저항한다, 거스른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어라는 그런 노래의 뜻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요가 명상을 통해서 그 깨달음이 얻은 사람은 이전의 삶을 살 수 없다라는 표현이 또 언급되고 있어서 이 곡으로 사바아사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Popular와 Defying이라는 곡에 맞춰서 flow도 해보고 사바아사나 휴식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수리아 B 익힐 때는 A 익힐 때는 첫 번째 sitting 자세, 단다아사나와 등펴기 자세와 푸르보다나까지 진도를 나갔다면 B 익힐 때는 primary 시리즈 반, 어, 입문자라도 노력만 한다면 여기까지 이제 진도를 나갈 수 있다는 half 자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세가 우리가 A 할 때도 우리 어, 했지만 나바아사나 보트 자세예요. 그래서 오늘 보트 자세도 해볼 것이고 보트 자세가 끝나면 거북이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딱 요 시간 들어갈 때 달이 이렇게 완전 full moon이거든요. 내일이 완전한 full moon이죠. 그래서 full moon 전날이기도 해서 이렇게 full moon 날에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제 배란을 준비하고 에너지가 쉽게 위로 뜬다고 하죠. 그래서 상기되기 쉬운 에너지를 낮춰주는 자세, 장수를 상징하는 거북이 자세까지 요 시간에 우리가 진도를 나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아쉬탕가 요가는 finishing sequence, 우리가 목 차크라 정화할 때 좀 더 중점적으로 익히는 finishing sequence로 수련이 마무리가 되어서 오늘의 finishing sequence도 변형을 한번 해볼 것이고, 파드마 아사나 연꽃 자세로 마무리를 짓거든요. 그래서 최고의 명상자라고 여겨지는 파드마 아사나도 한번 오늘 도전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 태양의 공간, 요가 차크라에서는 복부 공간으로 상징되죠. 마니푸라 차크라가 태양처럼 빛나면 보석이 빛나는 도시로 직역되는 공간이죠. 어, 우리는 있는 그대로 나를 조금 잘 수용, 존중, 사랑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복부 공간 안에 머무르는 에너지, 피타도샤를 증진시켜주는 에너지, 불의 에너지로 상징되죠. 그래서 오늘 한번 테자스, 불도 한번 일으켜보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 달 도서 비베카난다의 명상은 오늘은 어, 사 장, 사, 오 강 시간에는 삼십칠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 제가 읽어봤어요. 그래서 삼십칠 장에는 이제 사마디의 미스터리에 대한 설명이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슴 차크라 정화할 때 플라멩고 플로우 하면서 가슴에 불필요한 욕망이 남아있지 않는 한 환생을 거듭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인도의 신화가 내려져 온다고 하죠. 어, 그럼 정말 그런 욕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사람, 사마디에 이른 사람, 깨달음을, 깨달음에 이른 사람이 죽으면 정말 다시 태어나지 않느냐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근데 때에 따라서 그렇게 완전한 깨달음을 얻은 사람도 어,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세상을 좀 더 이롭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 환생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가에서도 요가의 큰 인도의 삼신이 있죠. 삼신 중에서 어, 세상을 창조했다는 브라흐마 신이 있고, 세상을 유지시켜준다는 비슈누 신이 있고, 또 세상을 어, 새롭게 하기 위해서 파괴시켜준다는 시바 신이 있죠. 그래서 이 시바 신은 또 요가 아사나를 창조했다고 알려져 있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바 신의 와이프 이름이 파르바티인데, 이 파르바티 여신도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한번 써봤거든요. 이 책에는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파르바티 여신도 칼리 여신, 칼리 하면은 우리 칼리 무드라도 지죠. 파괴를 상징하는 여신으로 환생도 했다고 하고 사티 여신으로도 이제 환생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완전하게 이렇게 깨달음을 얻은 사람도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환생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삼십칠 장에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어, 제가 영감을 가-, 받은 곡 어, Popular라고 이제 오늘 곡을 선정한 것이 삼십팔 장에 오자스의 힘에 대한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카파도사를 증진시켜주는 수분감의 에너지를 이제 아유르베다에서는 오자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오자스를 에너지, 힘, 정력, 생명 에센스라고 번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가 수행을 하는 사람은 우리 복부 차크라 정화할 때 이제 우디아나 반다 아그니사라를 담그죠. 그래서 요 그 아주 오래된 서물에서는 요 자세를 수련하기 전에 어, 성적인 욕망이 성적인 욕망이 올라올 때 이 자세를 수련하면 조금 더 유익하다라는 언급이 또 되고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련을 하는 사람은 그 생명 에센스를 아래로 불필요하게 누수하지 않고 위로 끌어올린다라는 표현이 경전에서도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자스의 생명 에센스가 뇌까지 전달되면 사람은 보다 영적인 사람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말이 하, 하지 않아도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면서 우리 야마 중에서 한 상황이기도 한, 삶 안에서 웬만하면 안 했을 때 좋은 상황 하나이기도 한 이제 브라마차리아에 대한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브라마차리아, 금욕으로 번역되지만 자신을 돌보는 행위를 모두 브라마차리아라고 부르죠. 자신의 진동수를 높여가는 과정을 브라마차리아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브라마차리아를 적용할 수 있는 호흡법이 아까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디아나 반다, 아그니사라이기 때문에 어, 바로 복부 차크라 안에 머물러 있는 반다가 우디아나 반다죠. 그래서 오늘 견상 자세를 통해서 우리 우디아나 반다도 한번 잠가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삼 장, 삼십구 장과 사십 장, 사십이 장에 걸쳐서 계속 그 브라마차리아에 대한 언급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구 장에서도 어, 브라마차리아를 수행하면 단기간에 어, 빠르게 학문을 통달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와닿았던 게 제가 일월 달인가 십이월 달에 내면 소통이라는 책을 읽었거든요. 그래서 가끔 뭐 수업 준비하면서 그 책을 이렇게 둘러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책을 어떻게, 이 책을 가지고 어떻게 수업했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내가 그, 그때 브라마차리아 했었구나라는 게 이 구절에서 갑자기 퍼뜩 생각나더라고요. 그리고 사십 장에서는 이제 마음의 힘을 단련하는 것, 요가 정의를 내린 빠탄잘리가 요가란 찌따 브리티 니로다라고 정의 내리면서 이 요가를 라자 요가라고 불러요. 라자 요가 하면은 왕의 요가라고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힘을 키우는 요가를 라자 요가라고 부르, 불러요. 그래서 사십 장에는 그 라자 요가에 대한 언급이 진행되면서 인간의 마음의 힘에는 제한이 없다. 그래서 집중 수련을 하면 우리 요가 명상은 다라나 디아나 사마디 집중 명상이라고 했었죠. 어, 집중을 거듭하면 어, 제한이 없는 나에 다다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이 장에서도 중도를 따르라라는 사항이 이제 브라마차리아였죠. 그래서 기타, 바다, 바가바드 기타에 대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가 수트라에서 요가가 정의가 확립되었다면 두 번째 경전이 바가바드 기타였죠. 우리 삶 안에서 일하면서 요가하자라는 운동이 확산되었던 두 번째 경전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경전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너무 먹지 않는 자, 혹은 너무 잠을 안 자는 사람, 혹은 잠을 너무 많이 사, 자는 사람, 혹은 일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 혹은 일을 안, 안 하는 사람은 요가가, 요가인이 될 수 없다, 요기가 될 수 없다라는 언급이 기타에 언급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든지 중도를 지켜야 된다, 뭐든지 적절하게 해야 된다라는 표현이 사십이 장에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도를 따르라라는 상황이 또 브라마차리아기도 했었죠.
그리고 마지막 사십오 장에서는 우리 지난 시간에 씨앗이 있니 없니, 대상이 있니 없니에 대한 명상에 대한 표현을 했었죠. 그것에 대한 표현이 부연 설명이 표현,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비칼파 명상과 니르비칼파 명상, 그러니까 상이 있는 상태와 상이 없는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선 상이 있는 상태에 마음을 집중하는 것을 우리 집중, 다라나라고 했었죠. 이, 이 상태에서는 일정 부분의 마음의 동요가 있다고 해요. 근데 그것이 연장되면, 자연스럽게 쓰지 않고 연장되면 상이 없는 상태, 무상삼매 사마디에 달할 수, 달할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향해 갈 때 분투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애쓰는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저절로 이 방향을 향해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좀 피타도샤를 지원하는 그런 확언 문장이 애쓰지 않음, 서두르지 않음, 과열되지 않음이죠. 그래서 과열되지 않게 어, 천천히 우리 합의를 향해, 요가를 향해 가보는